안녕하세요, 홀리블리입니다. 날이 점점 추워지는데요. 다들 코트 꺼내 입을 준비 슬슬 하고 계시죠? 오늘은 무조건 예쁜 코트 스타일링 알려드릴게요. 바로 가볼까요? 가장 심플하면서 쉽게 코디할 수 있는 블랙 코트 스타일링 보여드릴게요. 코트는 속의 상하의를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요. 중청 데님에 크림 컬러 니트 입어주고 블랙 코트 싹 입어준 이 코디 어때요? 청바지와 하얀색 상의는 자주 손이 가는 룩이죠. 신발은 상의와 맞춰주고 블랙백 싹 매주니 심플한 출근 룩이 완성되네요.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니트 컬러만 바꿔줘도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요. 쨍한 레드, 블루 컬러와도 잘 어울리죠. 조금 더 발랄하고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고 싶을 땐 이렇게 코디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상하의를 매치할 땐 비슷한 톤의 컬러와 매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진한 레드 컬러의 니트를 연청 바지와 매치하면 컬러가 혼자 조금 동동 떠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럴 땐 연청보다는 중청에서 진청 정도의 바지 컬러를 선택해주어 채도를 맞춰주신다면 쨍한 레드 컬러 혼자 튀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인 컬러들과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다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꼭 활용해보세요. 이번에도 비슷하게 청바지 위에 화이트 이너 입어주고 블랙 코트를 매치했는데요. 평소에는 이렇게 블랙 컬러 앵클 부츠와 블랙 가방으로 데일리하게 코디해도 좋고 스트라이프 이너로 캐주얼한 느낌을 더해줘도 좋아요. 이번엔 신발과 가방의 컬러를 레드 컬러로 싹 바꿔주었는데요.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세련된 코디가 가능해지네요. 이 코디 너무 예쁘죠? 블랙 코트는 아이보리 팬츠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데요. 아이보리 니트 폴라티와 아이보리 sweatpants 입어주고 블랙 코트와 블랙 운동화로 마무리해주니 이렇게도 편하게 입기 좋겠죠? 이 룩은 캐주얼하기만 할 것 같은데 가방은 포멀한 블랙 가방으로 믹스 매치해주니 옷자랄 코디 바로 완성되네요. 블랙 이너, 블랙 코트, 블랙 구두, 블랙 가방까지 전부 all black으로 코디해주고 화이트 슬랙스로 포인트를 준 이 코디는 포멀하고 심플한 출근 룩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코디 너무 예쁘게 봤는데요. 가을 겨울에 활용하기 정말 좋은 팬츠가 바로 크림진이에요. 상의를 그린 컬러와 함께 딱 매치를 해주었는데 크림진과 그린 컬러의 조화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너무 쨍한 컬러보다는 그린 컬러에 화이트 컬러 한 방울 섞어놓은 듯한 이런 느낌이 크림진의 톤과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 블랙 앵클 부츠와 블랙 코트로 살짝 톤을 낮춰주고 전체적인 톤을 고급스럽게 잘 마무리해 주었네요. 블랙, 화이트, 그레이 컬러의 무채색은 함께 만나도 참 잘 어울리는데요. 아이보리 슬랙스와 그레이 가디건 입어주고 블랙 코트로 마무리해 주었어요. 특히 가디건 안에 화이트 블라우스 싹 입어주었는데 조금 더 화사하고 세련된 무드가 연출되죠. 팬츠와 동일한 컬러의 가방으로 마무리해주니 멋스러운 가을 겨울 코디가 완성되네요. 이번엔 그레이 슬랙스와 화이트 셔츠 매치해주었는데 이너도 블랙 폴라티를 입어주었어요. 이렇게 입으면 보온성도 좋지만 셔츠의 포멀함도 함께 살려줄 수 있겠죠? 블랙 코트, 블랙 가방, 블랙 벨트로 매치해주니 시크하면서도 manish한 룩이 완성되네요. 조금 단조롭다 싶을 땐 가방 등으로 포인트를 주어도 좋은데요. 버건디 컬러의 가방을 들어주니 느낌이 또 달라지죠? 이렇게 그레이 컬러는 어떤 컬러와 만나도 조화롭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레이 슬랙스 하나는 갖고 계시면 어디든 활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다음은 부드럽고 우아한 연출을 가능하게 해줄 오트밀 코트 스타일링 알려드릴게요. 오트밀과 같은 이런 크림 계열의 컬러들은 컬러 자체에서 연하고 부드러운 겨울 무드가 느껴지는데요. 특히 이 크림진과 만나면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가 바로 이 오트밀 컬러예요. 이렇게 이너와 신발을 연한 컬러로 함께 매치해주면 tone on tone 코디로 전체적인 무드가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고급스러운 무드 한 스푼 얹어주고 싶다면 코트 위에 조금 더 진한 컬러인 브라운 백과 브라운 신발을 더해보시거나 머플러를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브라운 슬랙스와 브라운 체크 패턴의 머플러를 매치한 이 코디도 우아하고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 음, 그런데 저는 브라운 계열보다 조금 더 화사한 컬러를 사용하고 싶어요 하신다면 이럴 땐 연한 파스텔 컬러를 사용해 보셔도 좋아요. 블루, 핑크, 연보라 등 나에게 잘 어울리는 파스텔 톤의 컬러를 이너나 머플러에 활용해 보신다면 충분히 포인트도 되고 feminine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무드가 가능해질 거예요. 이번엔 감각적이고 세련된 무드를 한층 더해줄 그레이 코트 스타일링 알려드릴게요. 저는 요즘 그레이 컬러가 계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이 그레이 컬러가 주는 도시적이고 세련된 무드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demure 꾸안꾸룩의 코디가 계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 그레이 컬러는 이렇게 레드, 버건디, 그린 컬러 등 어떤 컬러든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능템으로 활용해 보시기 좋을 거예요. 많은 그레이 코디 중에 이렇게 아이보리 팬츠 위에 블랙 이너 입어주고 그레이 코트 싹 입어준 이 코디 어때요? 코트와 동일한 컬러로 그레이 스니커즈 신어주고 네이비 컬러 모자로 포인트를 주고 있네요. 특히 브라운 컬러의 포멀한 가방으로 고급스러운 무드까지 한 스푼 얹어주었는데요. 전체적인 컬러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멋스러운 코디가 완성되네요. 데님과 화이트 이너 입고 그레이 코트 입어주면 편안한 데일리 룩이 가능해지는데요. 여기에 그레이 모자와 그레이 운동화로 컬러를 맞춰주고 블랙백으로 마무리해주니 캐주얼한 꾸안꾸룩으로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조금 포멀한 느낌으로 입고 싶을 땐 블랙 슬랙스와 화이트 이너 입어주고 그레이 코트 싹 입어보세요. 시크하고 감각적인 출근룩이 가능해져요. 이번엔 그레이 슬랙스와 화이트 이너를 입고 슬랙스보다 톤이 밝은 그레이 코트를 입어주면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 들죠? 역시나 신발과 가방은 블랙으로 동일하게 매치하여 센스 있는 코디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레이 코트는 이렇게 all 화이트 코디 위에 입어도 잘 어울리고 all 블랙 코디 위에 세련되게 코디해봐도 좋아요. 특히 이렇게 전체적인 톤이 어두워지면 화이트 백으로 포인트를 주어 센스 있게 코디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또 감각적인 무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바지가 그레이 진인데요. 그레이 진 위에 그레이 코트 입어주고 버건디 컬러의 신발과 가방으로 포인트를 준 이 코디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레이 컬러가 이렇게 다양한 컬러를 잘 받아줄 수 있는데요. 올겨울 그레이 코트와 함께 다채로운 코디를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매력을 더해줄 브라운 코트 스타일링으로 넘어갈게요. 브라운 팬츠와 화이트 니트 폴라티 입고 그 위에 브라운 코트 싹 입어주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체크 패턴 자켓인데요. 조금 밋밋할 수 있는 룩에 체크 패턴 하나로 세련된 무드가 조금 더 살아나죠. 브라운 코트 역시 데님을 빼놓을 수 없죠. 진청 바지 위에 브라운 니트 매치하고 브라운 코트 입어준 이 코디 어때요? 브라운 앵클 부츠와 브라운 백으로 컬러를 맞춰주면 심플하면서 멋스러운 브라운 코디가 완성되네요. 사실 브라운 컬러 자체가 깊은 색감이기 때문에 이너도 딥하고 깊은 컬러를 선택해주면 좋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청바지는 연청보다는 진한 청바지로 선택해주고 진한 컬러인 버건디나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주거나 진한 블루 계열의 이너로 포인트를 주면 어떤 컬러의 아우터보다 진한 컬러들을 잘 소화할 수 있어요. 겨울에도 이렇게 포인트 되는 이너나 소품들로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브라운 컬러와 아이보리 컬러의 조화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연출을 도와주죠. 이렇게 아이보리 팬츠와 화이트 이너 그리고 벨트로 비율을 살려주고 있는 이 코디는 평소에 출근룩으로 활용해보시면 어떨까요?
블랙 가방과 블랙 로퍼로 컬러를 매치해주고 블랙 계열의 체크 패턴 머플러로 멋스러운 연출을 더해주었어요. 조금 더 쉽게 코디하고 싶을 땐 all black 코디 위에 멋스러운 브라운 코트만 싹 입어주어도 사실 코트 자체의 고급스러운 소재와 핏만으로도 멋스러운 코디를 연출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 블랙백으로 마무리해주니 우아한 겨울 코디가 완성되네요. 어렵지 않게 코디해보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가을 겨울에 다양한 매력을 더해줄 수 있는 카멜 베이지 코트 스타일링 알려드릴게요. 카멜이나 베이지 컬러 하면 저는 딱 어그부츠가 떠오르는데요. 화이트 이너와 화이트 팬츠 입어주고 베이지 코트 매치한 후에 같은 계열의 어그부츠 신어주니 캐주얼하면서 러블리한 겨울 코디가 완성되네요. 특히 체크 패턴의 머플러로 포인트를 주고 브라운 모자와 브라운 백으로 센스있게 마무리를 하였는데 컬러를 참 잘 활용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카멜 컬러는 연한 청바지나 진한 청바지 모두 잘 소화할 수 있어서 오히려 컬러 매치하실 때 어렵지 않게 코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청바지와 화이트 이너 함께 매치해주고 블랙 가방과 이렇게 매치해도 예쁘지만 카멜 컬러와 비슷한 버터 색상 가방 싹 매주니 컬러가 부드럽게 연결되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네요. 이번엔 상하의를 all black으로 매치하고 카멜 코트 입어주었는데 카멜 컬러 자체만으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코디예요. 특히 블랙 롱부츠와 블랙 가방으로 멋스러운 가을 겨울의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베이지 코트 안에 그레이 진과 그레이 니트 입어준 코디인데요. 느낌이 또 다르죠? 블랙 이너는 시크하고 깔끔한 느낌을 준다면 그레이 이너는 조금 더 부드럽고 우아한 매력을 더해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 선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컬러의 코트 스타일링 알아봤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코디로 다채롭고 스타일리시한 가을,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